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에서 철학을 강의하고 있는 강용수라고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여자를 많이 사귀었습니다. 실제로 여성을 한 네다섯 명을 사귀었고 동거도 했고 결혼도 하려고 했고 심지어 유부녀 사귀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다르게 쇼펜하우어는 여성에 관심이 많았고 연애도 했고 결혼을 하려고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쇼펜하우어가 쓴 책에 성욕에 대한 이야기를 비판하면서 여성을 이제 비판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만은 그 남성이 갖고 있는 그런 성욕, 종족 보존만 하려는 그러한 욕망, 이런 것들이 그런 성욕이 얼마나 무모한가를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여성을 아름답게 보는 것은 성욕에 눈먼 그 남자들 어리석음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여성을 비판한 게 아니라 그 남성들의 성욕을 어, 비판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쇼펜하우어 입장에서 보면은 결혼은 착각이기 때문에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반출생주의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쇼펜하우어가 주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가 장차 고통스럽게 예, 살 바에야 아예 아이를 낳지 말자는 그런 주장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자, 미디어가 발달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결혼하지 않고도 이미 출산에 대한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경험을 보고 듣게 되면서 결혼 뒤에 숨어 있는 그러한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게 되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고 연애도 하지 않고 출산을 하지 않게 되는 그런 경향이 두드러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뭐 연애와 결혼, 출산을 미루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요즘 혼자 사는 것이 편하다는 그런 개인주의도 한몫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남녀가 사랑에 빠지는 첫 번째 이유는 어, 외모입니다. 외모지상주의라고 비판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키가 크고 피부가 좋고 그다음에 예쁜 얼굴, 그런 것을 선호하게 되는데 그런 것은 보편적으로 누구나 좋아하는 조건입니다. 근데 그 이유는 후손에게 더 좋은 유전자를 남겨주려는 그러한 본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에 빠지는 두 번째 이유는 자신과 다른 어떤 매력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약간 통통한 사람은 마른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고, 눈이 큰 사람은 또 눈이 좀 작은 사람의 매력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갖지 못한 장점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어떤 매력을 느끼고 자신의 결함을 다른 사람의 장점으로 보완하려는 것이 이런 어떤 사랑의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남녀가 첫눈에 사랑에 빠지는 경우 단순히 성적인 충동, 뭐 쾌락이라기보다는 미래에 더 좋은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 그러한 목적에서 상대방의 단점을 꼼꼼히 따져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개똥밭에 굴러도 이성이 좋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삶에 대한 애착이 너무나 강한데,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을 삶에 대한 영원한 애착, 뭐 맹목적인 의지로 봤습니다. 자, 쇼펜하우어 생각은 지금 현대 이제 유전자 이론과도 굉장히 유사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언젠가 죽기 마련인데 자신의 유전자를 통해서 이러한 유한성을 넘어서려고 합니다. 이런 것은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이든 동물이든 자신의 씨를 이제 퍼뜨리려고 하는데요. 봄에 꽃이 피는 걸 보게 되면 그때 씨앗을 엄청나게 많이 퍼뜨립니다. 그리고 동물도 말할 것도 없고요. 자신의 어떤 유전자를 남기려고 하는 것은 동물이든 식물이든 삶에 대한 본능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태어나면 맹목적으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데 그런 욕망은 인간이 절대로 실현할 수 없습니다. 그런 욕망을 대신해서 인간은 자신의 유전자를 영원히 이 땅에 남기려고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에게는 이러한 사랑이 뭐 플라토닉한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남녀 간에는 그런 성적인 그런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유전자를 퍼뜨리려고 하는 오직 그 출산을 목적으로 한 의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쇼펜하우어는 뭐 결혼이나 연애 이런 것을 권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쇼펜하우어가 볼 때는 이러한 결혼과 출생은 단순히 우리 현재의 행복이 아니라 우리 미래 세대와 관계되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혼과 출생은 우리 미래 세대를 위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의 사회적인 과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뭐 사랑, 결혼, 출산은 개인만을 위한 것은 아니고요. 자, 미래 후손을 있게 할 수 있고 없게 해도 할 수 있는 중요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출산율이 낮다면 미래 한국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어리석게 콩깍지에 눈이 멀어서 사랑하고 결혼하고 아이를 낳게 되는데 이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누구나 하나의 매력이 있고 그러한 매력에 속아서 우리가 사랑하고 연애하는 것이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기저귀를 갈면서 그 느끼는 인생의 의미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요즘 너무 사랑을 머리로 하려고 하고 생각으로 따지고 하다 보니까 사랑이든 결혼이든 출산이 미뤄지고 불가능해집니다. 콩깍지로 사랑하는 것은 어리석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한 번쯤 우리가 이러한 자연의 속임수에 한번 속아보는 것도 어쩌면 우리의 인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